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대게인데 시부모님께서 대게 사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친정 부모님도 엄청 사주시고 시댁 부모님도 엄청 사주시고 추울 수도 있을 거야. 트위드 자켓 하나 걸치고 갈까? 약간 대게 먹으러 가는데 너무 <laughs> 너무 차려입었나?
있을 거잖아요. 그걸 뉴스로 때려버리니까 손님들이.
맛있게 많이 드시고 필요하신 것은 벨 눌러주세요.
오늘은 친구네 집에 놀러 가는 날이에요. 친구 생일 파티여가지고 이런 박시한 셔츠 원피스가 임산부한텐 딱이에요. 인사 좀 해주세요. 노래? 인사.
여기 아니야.
뭐야 이게?
아니 그래가지고
우리가 머리 감으라고 했잖아.
야, 이 눈치 없는 집애야.
눈치 겁나 없어.
야, 모자 쓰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?
큰 오빠도 우리랑 같이 이거 했어.
오빠가 너가 큰 오빠 불러가지고
오빠가 이거 우리랑 연락하고 있었어, 오빠.
여기 좀 이제 과해. 여기다.
아니면 이따가 사진 찍을 때 하게 저 뒤에다 올릴래?
어, 그래도 괜찮겠다.
저기서 이미지 사진 찍을 수 있어.
아, 그래? 여기 너무 예쁘다.
어머니 축하드려요.
콧물 흡입기를 우리가 어디 나 있는지도 몰랐지. 아니, 난 어릴 때 아빠가 입으로 콧물을 다 빨았어.
이런 게 좀 필요해.
여전히 좀 머리 감았으면 더 좋았겠다.
두 달 뒤에 만나. 안녕. 안녕. 준비 끝?
어,
준비 끝!
일단 여기 좀 걸어야겠다.
아유, 시간이 없어.
안녕하세요. 이렇게 찍는 거야? 편집하겠지?
아, 그럼요.
많이 드세요.
많이 먹었당. 여기 병원에 이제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. 이제 차병원으로 옮겨야 돼요.
약간 삼키는 기분이 들어.
알 같아. 후기를 말하면 베개를 베고 옆으로 누워서 하는데 요, 제가 요즘 여기 오른쪽 갈비뼈가 엄청 아프거든요. 아, 누울 때마다 오른쪽 갈비뼈가 너무 아픈 거예요. 어쨌든 마스크를 쓰고 그 위에 음, 약간 비닐 같은 걸 얼굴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씌워요. 그 너무 숨이 막히는 거예요. 아, 숨 막혀가지고 숨을 제대로 못 쉬겠어가지고 좀 불편했고, 압력은 진짜 너무 약하, 약하고 그냥 쓰담쓰담 느낌이에요. 오일로 오일로 쓰담 쓰담 쓰담만 하니까 일단 지금 손, 발, 다리 세 개가 엄청 부어가지고 이 반지도 안 빠져요.
우와.
마곡의 돼지고기 오마카세 집이 어, 가오픈을 해가지고 아니 아니 안 돼.
완전 맛있어. 네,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꿀젓으로 풀어봤습니다. 앞에 장갑 있으니까 장갑 없이 잡힌 음식입니다. 일단은 저희가 초란으로 올려드려서.
네, 지금 올려. 나 말했어. 분명히 두 명 오는 거라고.
중고차 아저씨가 오셔가지고. 어제 남편이랑 그 생방송 투데이인가? 생생정보통인가? 그거 보다가 옛날 과자 장인이 나오시는 거예요. 근데 그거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급 찾아가고 있어요. 맛있겠다. 남편은 센베이 과자라 그러더라고요. 난 센베이 과자라는 단어는 처음 들어보는데.
저도 요거 보고 왔는데.
서비스 주셨어요. 음.
아, 너 수염이 너무 나오잖아.
갖고 와가지고. 음.
와, 진짜 맛있다.
이게 여기서 파일을 다른 형식으로 하면 되나? 그 막 다 쓰는 건 아니고 좀 충분.
아, 귀여워 진짜.
약간 빈부격차가 있어. 약간 이 아이는 조금 <laughs> 허전하고 <laughs> 이 아이는 좀 화려해서. 속마음 들어봤습니다. 친구들 만나러 간다고 준비를 하는데 준비하는 것도 지금 너무 힘들어. 숨 쉬는 게 힘들어. 오랜만에 이제 친구들 만난다고 화장도 좀 해보고 그래봤자 이 화장은 어, 삼 분 만에 끝난 화장이다. 아니 하루에 구십 퍼센트를 태아들이 잔다는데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움직여.
그래 아닐까?
하루 종일.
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.
스위스 다트너티는 이제 프랑스의 티로 모두 어, 각 지역이 영인데요. 세디오원이 조금 더 달달한 홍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몰디브는 녹차고 세톤 세튼브랜의 루이보스티, 히데로는 조금 새콤한 되어 있고요. 그다음에 옆에는 푸아그라 레몬 와인 젤리를 이용해서 만든 마카롱과 그리고 벚꽃 모양처럼 생긴 건 초콜릿인데요.
예쁜 척을 너무 잘해요. <laughs> 본인이 공주인 줄 알아요. <laughs> 여기 두 번째 타자입니다.
고마워요, 여러분.